사전학습 1-2 파라미터 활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미터 활용을 위해서 먼저 파라미터가 오는 위치를 기억해야 합니다. 생성자나 메소드 선언 후 괄호 안에 하는 변수 선언은 모두 파라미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파라미터 자리에 선언된 변수들은 모두 지역 변수 성격을 갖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소스입니다. 5번 라인에서 method A가 구현되었습니다. 이 메소드의 파라미터 개수는 2개이고 타입은 모두 정수를 담을 수 있는 int 타입입니다. 이렇게 파라미터 자리에 있는 변수 값은 언제 결정될까요? 해당 메소드가 호출될 때 파라미터 자리에 입력한 값들이 복사됩니다. 10번 라인에서 자기 자신을 인스턴스화하게 되면 해당하는 클래스 이름을 적어주고 변수를 선언한 다음 new라는 예약어를 통해서 클래스 이름을 적어주신 다음에 괄호를 열고 닫아주시게 되면 이것을 인스턴스화라고 이야기합니다. 로딩된 상태에서 instance 변수 p가 있게 되면 이 p를 가지고 method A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호출될 때 첫 번째 값 2가 5번 method A의 첫 번째 변수 x자리에 복사가 되고요. 이 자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3이 두 번째 자리 11번 호출되는 method A의 y자리에 해당하는 값이 복사됩니다. 6번에서는 두 수의 합을 구해서 정수를 담을 수 있는 변수 합에 담아줍니다. 7번에서 콘솔창에 두 수의 합은 5가 출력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스입니다. 4번과 6번 라인은 생성자 구현입니다. 4번을 디폴트 생성자라고 하고 6번은 파라미터 2개를 갖는 생성자가 되겠습니다. 같은 이름의 어떤 생성자가 여러 개 올 수 있는데 이때 단 파라미터의 개수나 타입은 달라야 합니다. 여기서는 개수도 다르고 타입도 int 타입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모두 지역 변수이고요. 9번에서는 두 수의 합이 3 출력되겠습니다. 12번 라인 method A에서는 합 변수를 호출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합이라는 변수는 지역 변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5번은 파라미터 2 클래스의 인스턴스화를 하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때 생성자 호출은 파라미터가 2개이고 정수형인 6번의 생성자가 호출됩니다. 자, 세 번째 소스입니다. test param.java 한 소스에 param 클래스와 test param 두 개 클래스가 생성되도록 작성하였습니다. param 클래스에는 전역 변수 ival만 선언하였고요. test param 클래스에서는 param 클래스를 파라미터로 갖는 effect param 메소드와 메인 메소드가 있습니다. 15번 라인에서 test param을 instance화하였고 9번 라인에 effect param 메소드를 호출하기 위해 하였습니다. 16번 라인에서 param 클래스를 instance화하였습니다. instance 변수 p를 사용하여 전역 변수 ival의 값을 500으로 초기화하였습니다. 18번 라인에서 effect param 메소드를 호출할 때 파라미터로 16번 라인에서 선언된 변수 p를 넘겨줍니다. 이 부분이고요. 이 부분에 넘겨지게 되겠습니다. 이럴 경우 16번에서 메소드 메모리에 로딩된 객체를 가리키는 주소 번지가 넘겨집니다. 9번 라인에서는 그렇게 16번에서 생성된 객체를 가리키는 참조 변수를 갖게 되고 10번 라인에서 변수 p를 통해 전역 변수 ival에 100을 대입하였습니다. 11번 라인에서는 콘솔에 100을 출력하게 되는데 10번에서 사용된 변수 p가 16번에서 생성된 변수 p와 동일한 객체를 참조하고 있으므로 10번 라인은 원본 값을 100으로 변경한 것입니다. 따라서 17번에서 전역 변수 ival을 초기화 500으로 하였더라도 18번 메소드가 실행된 후에는 500이 아니라 100이 담겨 있습니다. 따라서 19번 라인에서도 출력을 하게 되면 100이라는 값을 출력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소스입니다. 4번 라인에서 정수형을 담을 수 있는 1차 배열을 파라미터로 선언하였습니다. 이 부분이 되겠고요. 배열의 크기는 10번 라인에서 결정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85, 90, 70 세 가지 값을 가지고 있는 배열입니다. 11번 라인에서 인스턴스화한 다음 12번 라인에서 변수 p를 통해 method A를 호출할 때 파라미터로 배열에 주소 번지를 넘겨주고 있는 코드입니다. 다섯 번째 소스입니다. 4번 라인 method A에서는 파라미터로 넘겨받은 배열의 세 점수의 합을 구한 다음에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7번 라인에서 9번 라인에 선언된 method B를 호출하고 있습니다. method B를 호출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메인 메소드와는 다르게 instance화를 하지 않더라도 자기 자신이 선언한 method B를 호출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리턴 타입이 아닌 파라미터를 통해서 이 부분을 말하는 것이고요. 변수 합에 담긴 값을 넘기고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 9번 라인에서 0번, 1번, 2번 방에 담겨 있는 정수를 더한 값을 갖게 되고 그것을 3.0으로 나누었을 때 실수로 계산된 평균값을 11번 라인에서 출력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소스입니다. 6번 라인은 파라미터를 전역 변수 개수만큼 3개를 갖는 생성자입니다. 생성자는 클래스 이름과 동일하게 작성해 주시고 리턴 타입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7번, 8번, 9번에서는 생성자 파라미터로 넘겨진 스피드와 컬러, 바퀴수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전역 변수 스피드와 car color와 wheel number에 초기화 시켜주고 있는 코드입니다. 생성자는 이렇듯 전역 변수 초기화의 역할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21번 라인에서 K5 클래스를 instance화할 때 파라미터 3개를 정해 주었습니다. 각각 첫 번째 0, 두 번째 검정색, 그리고 바퀴수 4개.
파라미터로 입력된 값이 순서대로 6번 라인 생성자 파라미터에 복사됩니다. 22번에서는 Object 클래스가 제공하는 toString 메소드를 overriding 하였으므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K5에 정의되어 있는 메소드는 아니지만 모든 클래스가 Object 클래스를 상속받고 있으므로 toString 메소드는 overriding 되는 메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K5 클래스의 주소 번지가 아닌, 즉 22번에서 instance 변수 k를 출력했을 때 17번과 19번의 코드가 없었다면 주소 번지가 출력이 되는 부분인데요. 지금 현재는 toString 메소드를 overriding 했으므로 k5라는 문자열이 출력되겠습니다. 이번 클립에서 알아본 파라미터에 대한 정리 노트입니다. 파라미터는 생성자나 메소드 선언 시 괄호 안에 선언한 변수들을 말합니다. 파라미터는 사용자가 입력한 값을 넘겨받아 메소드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바는 같은 이름의 메소드를 여러 개 선언할 수 있는데 이것을 가능케 하는 컨벤션이 method overriding과 method overloading입니다. 자, 여기까지 파라미터 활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